사랑과 은혜가 한량없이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멘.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입었기 때문에 죄를 짓지 않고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거룩한 전을 잘 갖고 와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주여 거룩한 전에 신령과 진정으로 드려지는 그런 우리 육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성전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환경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지구가 되게 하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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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오늘도 말씀 증거할 때 말씀으로만 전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듣고 은혜가 되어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우리에게는 축복이 되게 하옵소서.
아멘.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오늘 은혜 받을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육 장 십사 절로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주를 달리, 다시 살리셨고 또한 그의 권능으로 우리를 다시 살리시리라. 너희 몸이 그리스도의 지체인 줄 알지 못하느냐? 내가 그리스도의 지체를 가지고 창기의 지체를 만들겠느냐? 결코 그럴 수는 없느니라. 창기와 합하는 자는 저와 한 몸인 줄 알지 못하느냐? 이르시되 둘이 한 육체가 된다 하셨으니 주와 합하는 자는 한 영이니라. 음행을 피하라. 사람이 범하는 죄마다 몸 밖에 있거니와 음행하는 자는 자기 몸에게 죄를 범하느니라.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아멘.
아멘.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음행에 대한 죄라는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음행이라는 것이 뭐예요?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음행이에요. 우상이면서 음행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는데 하나님의 하시는 섭리가 있고 우리 인간들이 하는 그 일들이 있습니다. 우리 인간들이 하는 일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있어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만 우리는 해야 돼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게 될까요? 우리의 생각대로 해서는 안 돼요. 주님의 생각대로 해야 돼요. 하나님의 뜻대로 해야 돼요.
아멘.
우리가 좋아하는 것을 하나님이 싫어하거든요. 우리가 싫어하는 것도 하나님이 좋아하는 것이 있어요. 분별의 영을 하나님께서 주시는데 우리가 분별하지 못하면 안 돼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분별할 수가 있잖아요. 왜? 말씀이 기록된 바 말씀대로 살면 되니까. 또 기도하라고 했으니까 기도하면 되니까. 선한 일도 하라고 했으니까 선한 일 하면 되는데 그 선한 일도 무엇으로 해야 될까요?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해야지. 아무리 선한 일이라 할지라도 믿음 없는 선한 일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렇잖아요. 내 몸을 불사르게 내어준다 할지라도 아무것도 아니에요. 어떤 조직의 체계에 맞게끔 사상이 입력된다 할지라도 아무것도 아니에요. 어떤 좋은 프로그램이라 할지라도 아무것도 아니에요. 좋으신 하나님의 기이한 이적과 표적의 말씀으로 우리가 이 말씀대로 순종하고 살면 안 되는 일은 전혀 없고 되는 일만 생긴다니까요. 우리 생각과는 달라도 합한 바가 된다니까요. 우리 생각은 온전히 접어버리고 오직 주님의 생각으로 바꾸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천지를 창조하신 말씀으로 말씀의 세계를 이루어야 된다니까요. 나 혼자만 구원받고 나 혼자만 천국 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 이 말씀을 증거함으로 말미암아 구원받는 역사가 있어야 되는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어떤 사람이 돼야 되냐? 먼저 생각하는 것이 우상이라고 그러죠. 음행이라고 그러죠. 그런 음행을 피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주를 다시 살리셨고 또한 그 권능으로 우리에게 다시 살리시리라. 아멘.
아멘.
죽은 자를 살리시는 하나님이요.
아멘.
누구도 사탄도 죽은 자를 살리지 못해요. 그러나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는 하나님이시라니까요.
아멘.
나사로를 어때요? 쓰시는 하나님이고, 누구를 쓰시는 하나님이요? 모세를 쓰시는 하나님이고, 때로는 베드로를 쓰시는 하나님이고, 바울을 쓰시는 하나님이고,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을 쓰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아멘.
너희 몸이 그리스도의 지체인 줄 알지 못하느냐? 내가 그리스도의 지체를 가지고 창기의 지체를 만들겠느냐? 결코 그럴 수는 없느니라. 그게 죄 짓지 말라는 거예요. 뭐 창기라고 해서 꼭 그 문자 그대로 창기가 아니라 여러 가지가 포함이 되는 거예요. 죄 짓지 아니하는 우리 인간이 얼마나 있겠습니까? 그래서 말씀에도 그랬잖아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그래서 그게 내가 완벽하게 구원을 받았다고 자랑할 수도 없는 거예요. 그러나 확신을 가지고 오직 주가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나는 구원을 받았다는 확신을 잊어서는 안 될 줄로 믿습니다. 구원파라는 소리 혹시 들어봤어요?
구원파라는 소리를 들으면 그 구원파가 문제예요. 제가 아는 사람도 그 구원파에 빠져가지고서 죄는 다죠. 이미 구원받았으니까 죄 지어도 하나님이 다 용서해 준다는 거예요. 어디 그럴 수가 있습니까? 하나님께 죄 짓는 것도 용서 못 받지만은 일반적인 그런 자범죄도 용서받을 수가 없는 거예요. 죄를 짓고 회개했으면 다시는 죄를 짓지 말아야 되는 것이지, 또 짓고 또 짓고 나는 구원받았으니까 상관없어. 그것이 바로 구원파거든요. 우리는 구원파의 믿음을 갖지 말고 어떤 믿음을 가져야 될까요? 오직 그리스도의 영으로 성령으로 거듭나는 그런 믿음의 소유자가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주와 함께하는 영, 주와 함께하는 영이어야 돼요. 주와 함께하는 마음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주와 함께하는 생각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주와 함께하는 말이 얼마나 좋은 말이 많이 나오는지 몰라요. 주와 함께하는 행동은 불을 향한 쪽으로 가지 않습니다. 주와 함께하는 행동은 예배당으로 가는 발자국이에요. 저도 집에서 성남 살지만은 왔다 갔다 하면서 그래요. 어떤 사람은 같이 전철 타. 어떤 사람은 같은 길을 걸어가. 근데 가는 목적지가 어딘지 저는 잘 모르잖아요. 나는 알지만 나는 교회로 가고 집으로 가고 교회로 가고 집으로 가고 그러지만 저 사람들은 어디서 어디를 가는지 잘 몰라. 그렇잖아요. 그리고 어떤 사람은 어디로 가는 사람이 있을까요? 교회로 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자는 우상의 집으로 가는 사람도 있어요. 우리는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자가 돼야지 사단으로 향하는 자가 돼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에요.
아멘.
아주 진리예요. 진리. 진리면서도 이렇게 쉬워요. 이거냐 저거냐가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흑이냐 백이냐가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찬성이냐 반대냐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긍정이냐 부정이냐 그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우리는 찬성하는 쪽으로, 하나님을 찬송하는 쪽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깨끗한 옷으로 흑백을 말한다면 하얀 쪽을 택해야 돼요.
아멘. 아멘.
검은 쪽을 택하지 말고 어둠의 그림자를 택하지 말고 밝은 광명을 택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주와 함께하는 자가 되어야 돼요. 그 정답이에요. 주와 함께하는 자가 됩시다.
아멘.
아멘. 음행을 피하라. 사람이 범하는 죄마다 몸 밖에 있거니와 음행하는 자가 자기 몸의 죄를 범하느니라.
우리 인간은 죄 범하지 않고 살아가는 사람이 없다고 봐야 돼요. 근데 한 분이 계셔. 누군지 아시죠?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 없습니다. 죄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었다 그랬기 때문에 그렇다고 죄를 지으면 안 되고 죄를 멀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죄를 멀리하고 죄를 짓지 아니하는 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럼 마음으로 짓는 자, 행동으로 짓는 자가 있는데 마음으로도 짓지 아니하는 우리 모두가 됩시다.
아멘.
행동으로도 죄를 짓지 않은 우리 모두가 됩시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함이라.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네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이 말씀이 우리의 인생의 목표가 되어야 돼요. 목적이 되어야 돼요.
아멘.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영원토록 그러면서 즐거워하는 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는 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원수까지라도 사랑하는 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근데 원수가 끝까지 원수라면 사랑할 필요가 없어. 원수가 변해서 친구가 될 줄로 알고 사랑하는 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렇잖아요. 이미 하나님께서 낙인 찍어버리고 이미 하나님께서 버려버린 나라, 버려버린 백성도 있어요. 우리는 버려버린 백성이 아니라 버려버린 나라가 아니라 우리 대한민국을 하나님께서 무척이나 사랑하는 줄 믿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애정을 갖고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렇게 하는 것이 음행하지 않은 거예요. 사상을 잘못 가져가지고서 왔다리 갔다리 하면 음행하는 거예요. 그런 음행을 버리고 우리는 순전한 하나님의 복음의 말씀으로 바로 서서 온 천하에 복음을 증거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어떤 값으로 샀어요? 피값으로 샀다니까. 십자가의 보혈로 말미암아 우리는 생명을 되찾았어요. 예수 그리스도가 그렇게 안 했다면 우리는 어떻게 됐을까? 아마 지구는 존재하지 아니할지도 몰라. 그냥 생각하는 것이기는 하지만은 지구가 멸망해가지고 풀 한 포기도 없을 수도 있어. 그러나 하나밖에 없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산천초목을 온전케 하셨을 뿐만 아니라 거룩한 전으로 쓰임받는 우리 인생들까지 축복하여 주시고 지금까지 인도해 주셔서 우리 열방전표교회가 그 말씀 하나님의 목적권을 향해서 성경적인 세계관을 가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성경적인 우주관을 가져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성경적인 가정관을 가지고 성경적인 내 개인관을 확실히 굳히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좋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셔서 말씀을 전했습니다. 우리의 몸을 더럽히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우상숭배를 버리고 음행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거룩한 전으로 신령과 진정으로 드려지는 우리 영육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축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아멘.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